안녕하세요. 관극러 도알입니다. 이번에 제가 보고 온 작품은 바로 뮤지컬 벤허인데요. 프리뷰로 바로 쏜살같이 달려갔다 왔습니다. 프리뷰 할인이 생각보다 괜찮았던 장점도 있었지만 일단 저는 과연 뉴 컨텐츠 컴퍼니 판 벤허와 이엠케이 버전의 벤허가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 이게 너무나 궁금하더라고요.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아무튼 뜨거웠던 궁금증이 차갑게 식긴 했으나 그래도 역시 벤허는 언제 봐도 괜찮더라고요. 그 괜찮았던 벤허 한번 지금부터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앙상블. 저는 벤허하면 앙상블이 가장 먼저 떠올라요. 앙상블이 무대를 더욱더 웅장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리고 그중 단연 탑은 텔고가 있죠. 텔고를 실제로 보다 보면 무대에 압도된다라는 표현이 이런 거구나 바로 느낌 팍 오더라고요. 솔직히 텔고 무대가 되게 썰렁하잖아요. 그런데 막상 보다 보면 썰렁한 느낌 전혀 안 나요. 앙상블이 꽉 채워주는 거죠. 이런 느낌을 승전신에서도 느낄 수 있었는데요. 보다 보면 머릿속으로 딱 대극장 뮤지컬 느낌 확 바뀌더라고요. 요즘 대극장 뮤지컬 가격 사실 양심 팔아먹었잖아요. 그런데 딱 보다 보면 와, 이러니까 비싼 건가? 와, 비쌀만 한데? 이렇게 나도 모르게 실시간으로 설득이 되더라고요. 다행히 최면에서 풀려나긴 했습니다. 비싼 건 맞아요. 아무튼 단체 군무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작품이 정말 마음에 드실 거라 생각해요. 두 번째, 배우. 저는 이날 신성록, 박민성, 윤공주 캐스팅으로 봤었는데요. 신성록 벤허부터 말씀드리자면 정말 날이 지나가면 갈수록 실력이 상승되는 배우라 생각 들어요. 이날 역시 아주 클린했었는데요. 특히 고통스러워하는 연기, 눈물 연기 너무 좋았어요. 박민성 메셀라는 이번에 오랜만에 대극장 뮤지컬로 돌아오셨죠. 그동안 중소극장에서 봤었는데 이번에 저는 느낀 게 있어요. 박민성의 울림통이라고 해야 하나? 박민성은 대극장이 맞는 것 같아요. 그 넓은 에라센을 아주 꽉꽉 채우셨거든요. 이날 나메셀라 함성이 제일 컸었어요. 역시 밑보배답습니다. 다음은 윤공주 에스더. 사실 에스더는 출연 비중은 꽤 되긴 하는데 뭔가 주조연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한 캐릭터 같거든요. 하지만 역시 밑보배 윤공주는 그 에스더를 완전 살렸어요. 에스더와 벤허 모녀간의 신이 나올 때마다 저 같은 냉혈한도 슬프게 만들더라고요. 그리운 땅 역시 소화 훌륭했고요. 세 번째, 무대장치. 벤허하면 무대를 빼놓을 수 없죠. 함선, 벤허집, 전차 경기장 등 무대가 정말 웅장하죠. 그런데 진짜 빼놓을 수 없는 무대 장치가 있어요. 바로 벤허 시그니처 전차 경주 말이죠. 그런데 전 시즌만 해도 포토존에 말이 있었는데 이번에 없는 건 좀 아쉽더라고요. 네 번째, 넘버. 뮤지컬 벤허에는 귀에 꽂히는 넘버들이 정말 많았어요. 에스더 넘버의 그리운 땅, 벤허 넘버인 운명, 골고다.
메셀라 넘버인 나 메셀라 등이 있죠. 그리고 전차경주 넘버인 죽음의 질주도 마음에 들고요. 이 작품의 작곡 작사가가 왕용범, 이성준 콤비잖아요. 그리고 이 콤비의 대표 작품이 하나 더 있죠. 바로 뮤지컬 프랑켄슈타인인데요. 이 콤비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지 확실히 알아요. 뭘 좋아하냐고요? 박자를 쪼개는 고난도의 넘버, 그리고 지붕 날려버릴 만한 고음. 다섯 번째, 납득되는 스토리와 캐릭터. 뮤지컬 벤허에는 각각의 캐릭터 서사가 충분히 납득이 가고 그로 인해 이루어지는 스토리 역시 저를 납득시키더라고요. 벤허, 메셀라, 에스더 이 삼 인방은 물론 퀸터스와 벤허 모녀까지 서사가 꽤나 탄탄했었는데요. 메셀라가 왜 벤허를 배신하게 되었는지, 벤허는 왜 퀸터스 양자로 지내게 되었는지, 벤허 모녀 이인은 살았으면서도 왜 벤허 앞에 나타나지 않는지, 에스더에게 왜 비밀로 해달라 하는지, 이런 캐릭터 서사가 꽉꽉 차서 극을 보는데 지루함이 저는 없었어요. 특히 지난 시즌 볼 때까지만 해도 메셀라와 벤허가 틀어지기 전, 즉 친구 사이일 때 씬이 너무 적어서 둘이 딱히 친구 사이인지 모르겠다, 배신이 너무 빠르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보면서 이것도 나쁘지는 않다는 생각을 했어요. 친구 사이 씬이 많고 길면 좀 루즈해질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스토리 하면 이 씬을 빼놓을 수 없죠. 이 작품의 하이라이트, 바로 벤허와 메시아의 만남. 전 스토리를 알고 봐도 이 부분에서 되게 여러가지 감정이 들어요. 속으로 그냥 용서하지 말고 벤허 수고했다, 자 이제 뒤엎자, 뭐 이렇게 딱 시원하게 질렀으면 좋겠다란 막 그렇긴 하는데, 이게 저와 메시아의 뭐 차이점이겠죠? 메시아는 로마인들을 용서하라 하죠. 여기서 메시아가 벤허에게 이제 그만 너의 길을 가라 라 조언해주는 느낌도 들고요. 그리고 벤허는 이 현실을 받아들이게 되고요. 그런데 이 다음, 이 다음은 여섯 번째로 넘어가서 말씀드릴게요. 여섯 번째, 갑작스러운 끝맺음. 사실 저는 뮤지컬 벤허가 뭔가 갑작스럽게 이야기를 끝맺는다는 느낌이 강했어요. 엔딩을 정리해보자면 벤허가 메시아를 만나게 되고, 그리고 헤어진 가족들과 상봉하고, 그 다음으로 이제 함선 장면이 이어지죠. 나올 장면은 다 나오는 것 같은데 뭔가 메시아 장면까지는 느린 걸음으로 걷다가 이후로는 백 미터 달리기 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아무래도 함선 장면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렇다고 이, 어, 함선 장면을 삭제하면 더 이상해지죠. 뭔가 엔딩은 이 퍼센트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뭔가 나와야 할 씬이 없어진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들긴 했습니다. 지금까지 뮤지컬 벤허 작품 리뷰를 해봤는데요. 한번 별점 평가를 해볼까요? 별점판 나와주세요. 여러분들은 다들 어떻게 보셨나요? 짤막한 후기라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만나요.